A군은 얼마 전 대학생 형이 집에 전동 킥보드를 타고 오는 걸 보고 전동 킥보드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알고 봤더니 공유 전동 킥보드에 면허증 인증을 하면 탈 수 있었지만 A군은 면허가 없었기에 타고 싶은 마음만 간직해야 했죠. 며칠 후 집에 아무도 없고 심심해서 형방으로 갔더니 책상에 면허증이 보였습니다. 전동 킥보드 생각이 났고 면허증을 들고 뛰쳐나갔습니다. 면허를 인증하고 나니 전동 킥보드 전원이 들어옵니다. 동네 한 바퀴만 돌고 올까? 처음엔 좀 어색했는데 돌다 보니 역시나 너무 재미있었죠. 조금 더 갔다 올까? 싱싱 가다 보니 횡단보도가 나옵니다. 맨날 걸어만 다녔는데 이 많은 사람들 중에 제일 빨리 도착할 생각을 하니 신이 납니다. 드디어 횡단보도 신호가 켜지고 횡단보도로 전동 킥보드를 출발시켰습니다. 그런데 보행자와 얽히면서 결국 팔십 대 할머니와 부딪히는 사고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전동 킥보드가 요즘 청소년들에게 굉장히 유혹이 많은 이동수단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렸을 때 발을 굴러가며 타던 킥보드 좀 타봤다 하는 친구들은 너무나도 쉽게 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러나 어른들보다 못할 것 같아서 혹은 어려워할 것 같아서가 아니라 전동 킥보드를 타는 데 있어서의 조건을 갖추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야겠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운전면허 취득인데요. 운전자로서 도로를 통행하는 방법, 지켜야 할 법규, 운전 예절과 같은 소양을 갖춘 운전자에게 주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컴퓨터를 잘하면 컴퓨터 자격증, 요리를 잘하면 요리 자격증을 주는 것처럼 단순하게 운전만 잘하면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안전한 운전자가 되기 위한 다양한 조건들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 대학생 형의 면허를 가지고 운전을 했네요. 면허가 없는 무면허 상태의 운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단순 단속만으로도 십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되는데 이 친구 횡단보도에서 할머니와 부딪히는 사고가 나버렸습니다. 당연히 교통사고를 내고 싶어서 내는 사람은 없는데요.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무면허 운전 행위 자체를 고의적인 행위로 해석하고 이와 같이 인명피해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그에 대한 책임은 더 무겁게 적용됩니다. 그러니 최소 원동기 장치 자전거 운전면허 이상을 취득해야 전동 킥보드와 같은 개인형 이동장치를 운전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있는 나이는 만 십육 세 이상이라는 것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면허 취득 후에는 다른 교통수단이나 보행자가 없는 곳에서 충분히 연습 후에 탑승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린이와 청소년을 키우시는 학부모님들께도 전달드리고 싶은데요. 만약 어린이가 도로에서 전동 킥보드를 탈 경우 도로교통법상 보호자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따라서 만 십삼 세 미만의 어린이는 절대 도로에서 전동 킥보드를 탈 수 없음을 지도해 주시고 면허를 취득한 청소년 자녀가 있으시다면 공원 등에서 충분히 숙지하고 탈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단순하게 위험하다라는 위험성만 강조하여 못하게 하기보다는 올바르게 안전하게 타는 방법을 알려주고 체험하게 해주는 것이 더 교육의 효과가 높다는 것 꼭 알고 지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